돌아서. 이제는 안동으로 가겠습니다. 범진이가 안동에서 만나요 한번 해줘요.
안동에서 만나요.
이거 뭐 새로운 얼굴들이 많네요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는 태권한류 예술단 임시방편팀입니다. <laughs> 웅부 공연단, 우리 웅부 태권도 공연단이에요.
자기소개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스물네 살 김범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스물네 살 손준영입니다.
스물네 살 정지윤입니다.
열아홉 살 김주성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열아홉 살 정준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세 살 정승현입니다.
저희가 이번 공연을 통해서 보여드리고자 하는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대중성. 두 번째, 예술성.
자, 아니 우리가 그냥 음, 공연이 어차피 하는 공연인데 다르게 하고 싶어요. 지금까지의 태권도 공연들을 많이 보자면은 단순히 일방적으로 우리 잘한다 이런 게 태권도다 보여주고, 그리고 나서는 차렷 경례하고 집에 가고. 우리 공연 안에 태권도의 전반적인 걸 다 포함하고 싶어서 태권도 속의 콘서트다. 단순히 우리가 보여주기만 하고 잘한다 땡이 아니고 같이 만들어 격파 체험도 하고 또 꽁트도 만들어서 하고 한번 해보려고 해요. 태권도의 예술화 그리고 소통으로 만들어가는 콘서트. 그래서 똑같은 작품들인데 거기서 우리가 표현하는 건 좀 다르다. 태권도에서도 일반화된 동작들이 아니고 좀 더 표현을 잘하는 태권도 공연을 한번. 딱 요 두 개.
네.
오케이.
질문 있어요, 질문? Nope. 커피가 필요해요.
어, 제가 커피 사오겠습니다. 자, 그럼 로열라이즈 한번 외워볼까요?
시작! 따가당 땅 따가당 땅.
수현이 멍청해요. 안 했어요.
Royalize, 왕답게 행동하라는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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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돌아서 착 후 엔다 후, 쭈, 착, 후, 두, 두, 훈. 어때요? 좀 할만한 것 같아요?
네, 괜찮습니다.
네. 가장 걱정이 되는 사람이 누군가요?
당신이요.
첫날 마지막 연습!
어때? 좀 할만한 것 같아요?
네, 연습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주로 처음 해보는 동작들이라 어색했던 것 같아요.
화이팅! 우리 잘해봅시다. 오늘 해보니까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?
네, 근데 어려워요.
어떤 부분이 좀 어려워요?
어, 오빠들이 동작을 너무 어렵게 짜가지고. 전 이런 거 처음 봐요, 이런 거.
맞아요.
음.
이거 아니에요? 아,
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이거 아니에요? 아, 이거구나.
처음으로 다 모였어요, 오늘. 지금 삼 주차 연습인데 삼 주차 연습인데 오늘 처음으로 다 모였습니다. 이 작품은 다 나왔으니까 이제 처음부터 런!
런! 격파! 방어 격파! 후십 준비 바로!
뮤비다, 뮤비.
벗어야지, 왜 안 벗어? 아, 더러워!
요, 요대로 <laughs> 지금 연습, 연습이 오늘, 다음 주, 그 다음에 이제 웅부 가는데 좀 위기가 느껴지네 지금. 근데 지금 어, 뭐 안, 진도가 안 나가진 것도 못 외운 것도 뭐 다 그것도 그건데 우리가 진짜 제대로 표현하고 싶은 느낌이 안 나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요대로 갈 거면은 나는 공연을 취소하는 게 맞지 않나.
근데 진짜 이대로 안 돼.
어, 진짜 안 돼. 지금 하면서 거울 보이잖아요. 내가 부끄러워. 내가 지금 여기서 이제 공연을 하는 내 모습이 부끄러워. 좀 이게 자랑스럽게 자신 있게 뭔가를 표현한다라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아직 숙달도 안 됐고, 숙달이 돼야 뭐 디테일을 잡고 하는데 이렇게 가면은 안 올라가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.
내려가는데.
어?
눈치 보지 말고 본인 로열라이즈하고 딱 품새 때만 잘해줬으면 좋겠어.
시작. 구, 빵! 둘, 빵! 땅! 다다다, 빵! 자, 오늘 연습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만났을 때는 이제 오늘 디테일 잡은 것들 까먹지 말고 좀 개인적으로 좀 마스터해서 오는 걸로 할게요.
예.
네. 우리 진짜 진짜 시간 얼마 없으니까 조금 시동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. 빨리. 알겠죠?
네.
화이팅!
한번 찍어줘. 그 이제 마지막 연습을 하러 왔어요. 저희가 마지막 연습이에요. 말 그대로 라스트. 나리 선택 따다 따다 둥딱.
이거 이거다.
저 엑, 엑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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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이, 이런 거 평소에 하던 시범 말고 이렇게 표현하는 식으로 하면은 또 끝나면 더 재밌을 거야. 하여튼 이제는 안동으로 가겠습니다. 범진이가 안동에서 만나요 한번 해줘.
안동에서 만나요.
<laughs> 야, 야 할아버지야 거의.
산타 할아버지.
좀 연습했던 상황하고 좀 달라서 팀원들도 그렇고 다들 긴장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자신이 없습니다, 오늘.
예, 정신 없어가지고 우왕좌왕 하다가 실수도 하고 그래가지고.
웅부중학교 무대 어떠셨습니까?
마음에 안 들었어요.